영탁부터 이찬원까지 담력 테스트에서도 각자 성격이 드러났다. 4월 28일 방송된 TV조선 뽕숭아학당에서는 발목 부상을 입은 임영웅을 제외한 뽕6 멤버들의 심신 테스트가 공개됐다. 가장 먼저 등장한 장민호는 첫 번째 체력 테스트에서 갑자기 튀어나온 공룡떼를 때리다가 곧바로 전력 질주를 했다. 이어 제작진은 장민호에게 커피 주문을 지시했고 장민호는 주문기계에서 등장한 귀신 영상에 기겁했다. 스티로폼으로 만든 돌을 던져 순발력을 알아보는 3단계에서는 호기롭게 돌을 쳤지만 고통을 호소하며 주저앉아 웃음을 자아냈다. 성격이 급한 영탁은 공룡떼가 등장하기 전부터 달려 제작진을 당황하게 했다. 공룡떼에 뒤늦게 놀란 영탁은 1단계에서 무려 9초를 기록했고 내가 이건 거야? 라고 뿌듯해했다. 임영웅은 대결인 줄 안다고 폭소했다. 영탁은 귀신 영상을 보고도 잠깐 움찔하고 끝났고 날아오는 돌도 가볍게 잡으며 순발력을 보여줬다. 붐은 뽕교육청에서 프로젝트로 꽤 오랜 시간 준비했는데 먼저 뛰었다고 타박했다. 영탁은 카메라가 저 앞에 보이는데 마치 뛰라고 해놓은 거구나 싶었다. 뛰었는데 공룡이 나오더라고 해명했다. 여유있게 등장한 김희재와 황윤성은 복면군단이 등장하자 다른 반응을 보였다. 황윤성은 잔뜩 겁먹은 반면 김희재는 복면을 쓴 사람에게 주먹을 뻗고 멱살까지 잡으며 누구야? 벗어라고 말했다. 김희재는 귀신 영상을 보고도 주먹질을 하며 대담한 모습을 보였다. 마지막 순서 이찬원은 멤버들의 예상대로 공룡떼가 등장하자 혼비백산하다 반대로 뛰었고 귀신 영상을 보고 소스라치게 놀랐다. 황윤성은 역시 겁쟁이야라고 친구의 모습에 폭소했다. 마지막으로 영탁과 장민호는 진지하게 방향을 조준해 이찬원이 등장하자 스티로폼 돌을 날렸다. 멤버들의 모습에 놀란 이찬원은 날아오는 돌에 기겁하면서도 본능적 피해 주의를 폭소케 했다. 임영웅은 잘 피한다고 이찬원의 순발력을 칭찬했다.